아, 당진아재입니다. 아, 오늘 전동 삼륜차, 아, 우리 거기 아산? 아산? 아산에서 전화가 왔는데, 어, 속도 조절이 있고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이런 모다가 달려 있고요. 어, 전동 삼륜차입니다. 뭐 전동 킥보드 하면 삼륜차도 좀 수리도 좀 하고 해야죠. 어, 이제 뭐 전동 킥보드만 붙들고 있는 그런 시대는 지났으니까 삼륜차 모다에다가 감속기가 달려서, 아, 변속기, 차동기가 달려서 이쪽 이쪽으로 어, 동력을 전달해 주는 거죠. 자, 이렇게 되고 속도 조절 레버는 보니까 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좌우 방향 등이 있고, 이런 거는 깜빡이 같은 경우는 배터리에서 빼서 달면 되니까 경적 하나 달려 있고, 그죠? 이런 건 상관없고, 이쪽 우측 레버 보니까 속도 조절 레버가 어, 보면 이분 거는 전진, 프론트, 리어, 후진, 그 다음에 경적 이렇게 있고 속도 조절 어, 시그널이 들어가는 것 같고요. 이거 수리비가 팔십입니다. 팔십. 아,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계기판은 제가 봤을 때, 에, 계기판은 이런 게 달려 있더라고요. 이렇게 달려 있다고 어, 보시게 되면 계기판에는 일 단, 이 단, 삼 단 인지 표시를 해주는 것 같고, 일 단, 이 단, 삼 단은 근데 일 단, 이 단, 삼 단이 아까 없었거든. 어, 근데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 잔량칸, 어, 그 다음에 파워, 어, 배터리 남은 거, 어, 이거 에너지 리커버리, 그냥 뭐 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방, 방향지시등 위에 상향등 하향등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다 고치려고 하면 욕심이고, 이런 전동차를 보니까 아, 그렇게 돼 있고, 이 사장님이 컨트롤, 전동차 부품은 컨트롤러를 이제 탔대. 어, 보통 보면 어, 자기가 이제 컨트롤러를 어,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컨트롤러가 이렇게 타버렸대요. 이렇게 타버려서 어, 이렇게 탔죠. 어, 컨트롤러가 이렇게 선이 아주 굵어요. 이게 아주 굵고, 어, 선이 좀 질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일반 킥보드와 다른 것 같고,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개 박혀있네요. 십팔 모스펫 박혀있고요. 어, 크기가, 크기를 봅시다. 크기. 크기도, 컨트롤러 크기도 한번 보고, 어, 예, 전동 킥보드나 전동 막 스쿠터나 막 도찐 개찐입니다. 자, 예, 전동 삼륜차나. 자, 이렇게 보니까 구 센티미터 나오죠. 구 센티미터 나오고, 이런 걸 보내줘야 돼. 구 센티미터 나오고, 어, 기락지가 대충 얼마 정도 나오는지, 컴퓨터가 왜 이래 빡, 빡치게 이렇게, 예, 두 장씩 뜨구나. 이렇게 해서 여기는, 어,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온다고 보면 돼요. 십 센티미터에 이십 센티미터 나오는 거라고 보면, 어, 될 것 같고, 어, 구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래 나오고, 배선 가닥 한번 봅시다. 배선 가닥. 배선 가닥 한번 보면 이거를 어, 좀 고치는데 이제 좀 팔십만 원이 든데, 팔십만 원 출장비까지 해서 팔십만 원이 들어서 본인이 이제 고친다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 자, 일단 보면 어... 자, 보입시다. 이게 파, 이게 모다선입니다. 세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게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 선입니다. 배터리랑 연결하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집에 추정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런 잡선들은 내가 모르겠어. 브레이크 차단선일 수도 있고, 그죠? 이거 속도 감, 한 선으로 빼쪽 올라온 건 속도 감지선. 그 다음에 레드, 이건 모다선의 홀 센서선이고, 블루, 이거는 키, 키를, 이 키박스를 연결해서 얘랑 플러스랑 연결이 돼야지 이 컨트롤러가 돌아간다. 아, 그래서 이거 키 잡는 선이고, 얘는 모다 홀 센서 선은 아니고, 얘는 이제 속도 조절, 파란색, 까만색 속도 조절하는 레버선 같은데 이게 뒤로 넘어가서 선인들이 다 안 나온 것 같아요. 얘에서 속도 조절하고 뭔가 아, 삼 단 속도 조절하고 속도 감지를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얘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좀 빠꾸만해요. 근데 우리가 하는 거는 모다선 세 선만 달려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달려있고, 키 넣어주고, 모다선 홀센서 박아주고, 브레이크 선만 있고, 그냥 전후를 쓸 수 있게 해주는 컨트롤러 삼륜차죠. 일 단, 이 단, 삼 단 들어갈 수 있게. 이게 일 단, 이 단, 삼 단일 수도 있는데 선이 몇 개 빠진 것 같네요. 일단 그럼 우리는 돌리기 위해서 얘를 이십 센티미터 컨트롤러 십팔 모스펫짜리를 찾아야 되는데, 에, 그래 봅시다. 이런 거를 찾아서 전동차를 굴리고 싶다. 그러면 이쪽에 와야 되겠죠. 어, 이쪽에 와서, 어, 전동 삼륜차 컨트롤러 배너에서, 어, 부품을 찾아봅니다. 적당한 부품을 찾기 위해서, 어, 전동차, 전동 운반차 가서 컨트롤러도 있지만, 어, 십팔 모스펫 여기짜리 있네요. 근데 딱 봤을 때, 어, 그닥 이렇게, 어, 속도 시그널선 이렇게 있지만 내가 봤을 때 아까 하나 찾아놓은 게 있거든요. 시간, 음, 할까봐. 전동 삼륜차, 전동 키보드, 전동 스쿠터, 전동 삼륜차, 사륜차에 부품 십 종 샵에다가 부품 일 번 샵 부품에 들어가면 컨트롤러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요거 한번 볼게요. 아, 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팔 모스펫에, 어, 배터리가, 배터리 사진도 제가, 아, 봤는데 사십팔이더라고요. 사십팔. 그래서, 어, 사십팔짜리에 육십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거에다가 쓰면 되고, 어, 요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죠. 이런 전동 차겠죠. 어, 계기판 달려있고, 어, 모다 달려있고, 어, 속도 조절이나 뭐 요렇게 달려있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 거 하나, 어, 봐드리면 이십팔, 십팔 모스펫짜리 요거 쓰면 되겠네요. 요거 십팔 모스펫에 팔백짜리, 예, 사십이 암페어짜리 쓰시면 되고, 어, 자 봅시다. 중량 필요 없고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 어, 사십팔에 육십, 사십이 암페어짜리입니다. 이분 거를 제가, 어, 좀 디테일하게, 에, 더 봐야 되는데, 어, 제가 이번에 배터리 넣어주신 사진이 있어요. 배터리 넣어주신 사진이 있는데, 에, 네 개가 있더라고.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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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네 개로 해서 이십사 만들고 이십사 만들어서 사십팔로 쓰고 있더라고. 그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사십팔짜리를 제가 배터리 사진을 보고 추적해서 사십팔, 육십까지 쓸 수 있고, 이렇게 한 십팔 센티미터 되겠죠. 이거. 어, 좀 더 커도 여유 공간이 있을 겁니다. 아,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네요. 아까 이십 센티미터 가량 된다 그러면 되죠. 폭 아까 구 센티미터였죠. 구 센티미터였는데 이건 십 센티미터잖아. 그럼 오케이 됐어. 그럼 이 정도면 스펙이 맞아 떨어지는 것 같고요. 자, 십오짜리는 약해서 안 될 것 같고, 어, 십팔짜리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십팔짜리 쓰면 될 것 같은데, 자, 모다선 세 선, 자, 들어가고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가고, 그죠? 어, 모다, 어, 홀센서선, 어, 홀센서선, 어, 들어가는 모다 홀센서선입니다. 모다 홀센서선이고, 자, 요거는, 어, 가속기, 가속기선입니다. 어, 가속기선 세 선 까만색 주의하고, 요거, 요거, 요게 속도 시그널선이고, 요게 빨간색 플러스 선, 가속에 오 볼트짜리 인입해주는, 어, 속도 조절 레버선이고요. 예, 얘는, 어, 전후선입니다. 전후, 전후, 전후 스위치에 연결하면 되고요. 얘는 삼 단 가속선인 것 같습니다. 삼 단 가속. 얘는, 어, 키, 키 전원선, 어, 키를 물려주면 되는 거고요. 속도 감지선입니다. 속도 감지, 계기판에 속도 감지해서 계기판에 속도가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거고, 이거는 제가 브레이크, 어, 어, 그런 신호선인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어, 얘도 잘 모르겠습니다. 얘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고전이 그 브레이크라는데 이 선이 있으면 연결하면 됩니다. 도난방지선이고요. 어, 그러시면 됩니다. 인크루즈 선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애매합니다. 자, 이게 도난방지기는 이렇게 있고요.
건전한 발달을 위해 심신의
아, 상관이 없습니다. 키로 된 거. 그래서 우리는, 어, 사십팔에
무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에
사십팔에 십팔 튜브로 들어가는 팔백 와트짜리 쓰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좀 세게 쓰려면 이거 쓰면 되는데 그냥 요게 적당한 것 같아요. 아. 자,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어, 그렇게 설명을 해 드리고, 어, 선에 대해서, 어, 한번 더 알아보면, 어, 제가 다시 한번, 어, 조금 더 신중하게 알아를 보겠습니다.
부족한 농사 친척집을
처음에 왼쪽 게 세 선이 이제 모다선인 것 같고요.
에서는
모다선인 것 같고, 음, 그죠?
공부를 했습니다.
어, 모다선인 것 같고,
동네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딱
모다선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선, 어, 그런 것 같고요.
눈이 내리고 놀았습니다.
배터리 마이너스 선, 플러스 선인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본격 학교 생활의 연장선이란 의미로 붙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요거는 저는 브레이크 뭐 뭐라 그러는데, 어, 제가 이해를 잘 못해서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갖다 있으면, 어, 갖다 어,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갖다 붙이면 될 것 같고, 어, 전기가 끊길 때 쓰는, 어, 제동, 제동 계열인 것 같은데, 아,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잘은 모르겠는데 일단 계속 찾아봐야 될 것 같고, 어, 고속 저속, 어, 고속 저속이, 요거는 고속 저속인 것 같아요. 고속 저속, 고속 저속. 어, 잠깐만요. 제가 체크를 안 하고 있었네요. 예, 요거는, 어, 고속이냐 저속이냐, 아, 어, 고속이냐 저속이냐 할 때, 어, 쓰는 거고, 어, 그쵸.
보충학습을 하고 일 년에는 맞아 생활이라는 프로그램이 나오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브레이크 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어, 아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탐구생활이란 교재가 제작되면서 방학 기간에 학생들이 하고 각종 동식물을 탐구하도록
어, 후진, 전진 후진선입니다. 전진 후진선, 전진 후진선.
오래
그 다음에 얘는 점, 얘는 뭐지?
보통 학생들이 일손이지만 점차 보충학습을 독한 공부에 모습으로 변화했습니다.
속도, 속도 한자를 좀 다 똑같이 적어놨지, 막 계속 다르게 적어놓으니까
특히 방학은 공부가 뒤처진 아이들에게
뭐 어차피 하나씩 찾아가면서 하는 거니까, 어, 시간이 걸려도 다 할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저희가, 그죠?
그럼 팔십 년대부터 방학을 살펴볼까요?
하나씩 찾아서 생각해가면서, 어, 하는 거니까, 어,
공부에 대한 열의가 너무 과해진
제가 봤을 때 일 번이 모다선, 그, 아니, 잘못 그렸다.
사이에서는 과외가 성행하면서 천구백팔십 년 후반에는 수업이
모다선, 그 다음에 배터리선, 그 다음에 이게 뭐 마일리지 뭐 하고 저하고 하는데 브레이크, 어, 신호감지선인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런 것 같고, 이 저속, 중속, 고속 일 단, 이 단, 삼 단인 것 같기도 하고요.
열의 새로운 학기
어, 그 다음에 얘가, 어,
했습니다. 이때부터 청년들 사이에서는 라는 개념이 자리
전후, 얘가 가속, 얘가, 어, 속도 신호선, 얘가 자물쇠 키박스선, 이 빨간색이 여기 얘랑 연결하면 점프되면 됩니다.
잡이나 세차 등에서 말았습니다.
모다 홀센서선, 그죠?
그리고 오십 년대
그 다음에 도난방지선, 뭐 그 키박스선, 뭐 그런 겁니다.
중요성이 더욱 방학 중에 자기개발에 힘쓰는 것이 강조됐습니다.
아, 필요 없는 겁니다. 약간 경보기선 이런 겁니다. 아, 경보기선, 도난방지선 이런 게 필요하면 쓰고 쓰면 되고, 어, 필요 없으면 안 쓰면 됩니다.
특이한 색깔을 가진 식 방학도 많았는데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아, 그래서 계기판에서 속도 시그널 빼주거나 마일리지 빼줄 건 빼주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어, 브레이크 신호선을, 어, 아무래도 얘가 브레이크 선인 것 같아요.
겨울에는 아이들이 을 다뤄 소중함을
브레이크, 브레이크 라인을 잡았을 때, 브레이크 잡았을 때 얘가 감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브레이크 잡혔다고 컨트롤러에 신호를 주는 것 같아요.
자기개발 학업에도 매진하는 습니다.
어, 그죠? 이건 전후, 그죠? 저속, 중속, 고속.
나 지금이나
아까 그분이 속도 조절기 어떤 식으로 달려있는지 한번 보면,
마음을 단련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분이 저속 속도 조절기 레바를 한번 보여줍시다. 전동차, 이런 전동차 있죠. 어, 카페 회원 거. 어, 저속, 중속, 고속, 전진 후진 있었다 그랬죠.
선택의 자동차의 환경
전진 후진 있고, 어, 경적은 아, 알아서 뭐 빵빵이에서 움직인 거니까 거기다 배선을 연결하면 되는 거고, 그쵸?
온난화를 예방하고
저속, 중속, 고속은 어, 커버되고, 그 다음에 전진 후진, 이분은 전진 후진에다가
불필요한 부분은 줄여주고 또 환경 영향의 최소화까지
전진 후진에다가 경적, 그죠?
불필요한 부분은 줄이고.
전진 후진에다가 어, 경적이 들어있고, 어, 그 다음에 어떤 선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봅시다. 전진 후진에 경적밖에 없는 것 같은데, 왼쪽 선에는 왼쪽 선에는 일 단, 이 단, 삼 단을 어, 왜냐면 깜빡이가 있긴, 있긴 있겠지만, 그죠? 사진이 안 올라와서 잠깐만요. 이게, 이게 이 스위치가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쓸 수가 있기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게 깜빡이로 쓸 수가 있어요. 깜빡이로도 어, 차등에다가 되어 있으면 릴레이 통해서 깜빡이로 쓸 수 있고, 라이트 켜고 끄고, 얘는 그냥 배터리만 있으면 스위치 하나 달아서, 그죠? 스위치 하나 달아서 스위치, 스위치 하나 달아서 여기서 연결을 해주냐 안 해주냐에 따라 그냥 라이트가 아, 켜지는 거니까, 그죠? 크게 상관없어요. 깜빡이가 켜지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스위치, 요 스위치의 기능만 하는 게 때문에 플러스가 가서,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 만약 요걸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쓰면 어, 그렇게 쓸 수가 있다. 그리고 조금 속도 조절기를 일 단, 이 단, 삼 단이 달린 어, 그런 속도 조절기를 쓰게 되면 어, 지금에 없었던 일 단, 이 단, 삼 단과 어, 전후 기능을 어, 동시에 쓸 수가 있는 어, 그런 기능이 나오겠죠. 얘가 이 버튼이 눌렀을 때 후진이, 이 버튼이 있잖아요. 이 버튼이 전후진 버튼일 수도 있어. 왜냐하면 오른쪽에 경적이 있고 왼쪽에도 경적이 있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이 버튼이 잠깐 눌렀을 때 후진이 되는 어, 그런 기능을 어, 할 수가 있다 아, 라는 거죠. 할 수가 있다 라고 추정을 해보고, 어, 오른쪽에도 보통 보면 이분께 오른쪽에 보면 경적이 있어요. 전진 후진. 어, 아, 전진 후진이 있네요. 전진 후진. 그 다음 일 단, 이 단, 삼 단. 라이트 켜고 끄고. 이게 근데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안 하고 보통 이게 좌우 깜빡이로 하거든. 어, 그렇게 하고 얘가 이제 경적 빵빵. 왜냐 경적하고 라이트 스위치들하고는 같이 있거든. 경적. 전진 후진 있고, 얘가 일 단, 이 단, 삼 단인지 뭐 빵빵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컨, 이 킵, 이 전동 스쿠터는 전진 후진 있고 일 단, 이 단, 삼 단이 없어. 일단. 그리고 그냥 전진 후진의 경적이나 이런 스위치 기능들은 제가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toggle 눌렀다가 잠, 잠시 올라오는 그런 스위치입니다. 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컨트롤러를 추천해주면 아무래도 이런 컨트롤러를 가서 음, 이제 들고 왔겠죠. 수리하러 이런 걸 들고 왔겠죠. 들고 왔으면 아, 뭐 똑같은 걸 찾으려고 하면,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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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는 이거하고 똑같겠죠. 그죠? 똑같은 걸 찾으려고 하면 이런 걸 써야 되는데, 어, 지금 이 쪽에, 예, 스쿠터가, 아, 지금 제가 잠시만요. 이쪽에 스쿠터 사진이 빨갛고 아주 큰 요렇게 생긴 건데 색깔이 좀 색깔만 다른 거예요. 색깔만 다른 건데 메이커만 공장만 좀 다른 겁니다. 어, 그렇게 돼서, 어, 온 건데 제가 배터리 사진하고 이런 것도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사 어, 배터리 사진하고 이런 것도 보여주고 싶어서 사진을 몇 장 받았는데 카톡으로 주고 문자로 주셔가지고 음, 어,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다. 배터리 사진하고 차 사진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어, 저 좋아, 좋아. 차 사진도 제가, 어, 공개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똑같습니다. 똑같고 색깔만 다르고, 어, 그냥 충분히 써본 거고, 어, 그런 겁니다. 자, 요거를, 어, 제가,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까지 보셨을 거고, 그죠? 어, 저희가 뭐 제가 이거를 안 보여드렸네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빨리 하겠습니다. 빨리 하고, 어, 어떤 차인지만 보여드릴게요. 어, 자, 자 보시게 되면 요런 차입니다. 요런 차고, 어, 보시게 되면 똑같죠? 예, 봉대 하나 나와 있고 있고 똑같죠? 이런 거 진짜 많이 수입해서 그냥 많이 팝니다. 어떤 업체 여기 배터리 들어있고 컨트롤러 들어있고 요런 겁니다. 요런 거, 요런 건데, 예, 요런 거고, 자 일단 그 다음에 한번 뭐 앞에서 보면, 어, 보통, 어, 요런 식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제가, 어, 약간, 어, 요런 건 좀 가리겠습니다. 아, 뒤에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충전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충전기가, 어, 어, 보통 배터리하고 같이 보여드릴게요. 배터리가, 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이거는 어디 이, 토출 포트로 해가지고 무언가, 어, 장비에다 연결해서 쓰거나 보조 배터리로 쓰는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근데 이제 충전기가 보통 보면, 어, 충전기가 이분께 충전기가, 아, 중국발 충전기죠. 이런 삼각형 충전기로 돼 있고 오십칠 점 육입니다. 오십칠 점 육. 오십칠 점 육을 사로 나누면, 음, 보통 계산기 한번 때려보면, 자, 봅시다.
야, 야, 야. 오십칠 점 육을, 어, 자, 봅시다. 오십칠 점, 오십칠 점 육, 그거가 킥보드로 보면 오십이 볼트짜리인데 사십팔로 봐야 돼요. 왜냐면 오십칠 점 육 나누기 사는 십사 점 사 볼트, 십사 점 삼 볼트 정도로 보시게 되면 만충이, 예, 그렇게 꺼지기 때문에, 어, 한번 보면, 어, 요게,
질문만이 아니라 동기들과의 질문을 통해서
어, 이게 십사 점 십사, 십사, 십사 이런 식으로 돼서 이제 충전기를 꼽으면 이게 충전 포트겠죠. 꼽으면 여기가 충전 포트인가? 아, 여기에 충전선이 물려 있네요. 이쪽에 이제 충전 포트를 이제 꼽으면, 아, 얘가, 아, 오십팔로, 어, 구성이 돼서, 어, 그쵸? 오십칠 점 육이니까 이 에이짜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구성이 돼서, 어, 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이제 고객들에게
지금 보십시오. 오십칠 점 육이죠. 어, 이런 식으로.
제 스스로의
조금 어려우면 그냥 이게 사십팔 볼트, 어, 그게 들어있다. 아, 사십팔 볼트가 들어있다. 근데 배터리가 한 칸, 두 칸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메인 보조나 이 서브 전압을 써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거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약간 쇼바 쿠션하고 오토바이식으로 이렇게 쇼바 쿠션 빼서 한 거고, 아까 속도 조절기하고 계기판 보내, 보여드린 건 이겁니다. 아, 그렇게 해서, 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모다하고 이런 부품들이, 어, 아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쪽에 이렇게 밖에서 모다가 축을 굴리고, 어, 여기에 모다 배선들이 연결돼 있고 호신선 연결돼 있고, 어, 그렇게 했는데, 에, 그렇게 돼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컨트롤러는 요걸 하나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컨트롤러 하나 더 볼까요? 어, 우리가 좀 쉽게 가지고 올 수 있는 사륜차 다이 일 번 전동 운반차, 얘 보면 컨트롤러도 있죠. 근데 전동 삼륜차하고 전동 운반차하고 컨트롤러가 약간 애매하기 때문에 아까 저기 전동 삼륜차 컨트롤러로, 어, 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전동 손수레 컨트롤러이기 때문에 좀 저속이에요. 그래서 얘는 빼고 사륜차 전동차 부품 십 번 어, 전동 삼륜차 어, 타이어, 전동 삼륜차 타이어하고, 어, 휠하고 이렇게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전동 삼륜차 사 번 그냥 일자 모타 타이어 삼륜차 부품 전동 운반차 전동차 제작 수리, 전동차니까 전동차 쪽에 들어가서 이런 계기판, 어, 보시면 이런 거 있고, 어, 그렇죠.
전동차 쪽에 들어가서 어, 이렇게 전기 삼륜차 부품, 좀 다른 컨트롤러인데, 아, 똑같은 거네요. 똑같은 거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쓰시면 어차피 동일한 계열이니까, 아, 요거 쓰시면, 어, 굴러가는 데는 문제가 없다. 라이트하고 후미등, 어, 그런 거는 이제 하고, 요거 전동 운반차일 때는 요 컨트롤러 쓰시는 게 낫고, 어, 전동 운반차 카트, 어, 전동 운반차 카트 한번 봅시다. 핸들 조향, 소형 지게차, 전동 운반차 소형 모터. 전동 운반차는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여기는 못하고,
가정용 복합기 잘 고르는
음, 타이어 컨트롤러가 있네. 전동 삼륜차 컨트롤러 있네. 어, 전동 삼륜차 컨트롤러 요것도 한번 보면 얘가 아주 단순하죠. 이렇게 돼 있는 컨트롤러인데, 요런 거 움직일 때나 아까 그 차량이나 비슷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예전에 한번 설명한 게 있는데, 어, 이쪽 분은 팔백 와트 정도 쓰면 되니까 삼십육, 사십팔에, 아, 여기는 고사양이네요. 다 삼십육, 사십팔에 팔백에서 천오백 와트짜리 쓰면 될 것 같네요. 모드 암페어수 사십, 지속이 사십팔이니까 요거 쓰면 될 것 같네요. 삼십오에서 오십이 요거 쓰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전동 삼륜차니까 조금 빨리 달리겠죠. 이렇게 해서 컨트롤러 부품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해 놓은 영상입니다. 얘도 어차피 모터로 돌아가는 거고, 어, 보시게 되면 얘는 아주 단순해요. 단순한 거죠. 속도 조절 레바, 그죠? 십팔 모스펫짜리 쓰면 되죠. 아까 십팔짜리였죠. 그 다음에 어, 전진 후진, 그죠? 요거 쓰면 되겠네. 속도 감지, 그죠? 어, 속도 감지선, 그 다음에 속도 신호선 얘가 맞고, 그 다음에 얘가 브레이크 걸렸을 때 감지하는 선인 것 같아요. 요거는 한 선인 것 같아. 어. 그 다음에 삼 단 스위치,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해서 돌아가는 스위치고, 어, 그렇죠. 얘가 이 번이 전후, 그죠? 이 번이 전후입니다. 전진 후진 아까 있었죠. 이, 이분 속도 감지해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해갖고 배터리 연결하는 선, 키를 돌릴 때 이 키를 여기다 연결하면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 연결하고, 모다 삼상선 여기다 연결하고, 어, 이렇게 연결해서 어, 쓰시면 되고, 크기가 십칠 센티미터에 백팔에 오십팔이니까 아까보다 조금 작으면 요걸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링크는 제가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제가 옛날에 적어놨네. 가속선, 전진 후진선, 학습선, 어, 속도 감지선, 브레이크 전이선, 어, 브레이크 감지선이고, 브레이크 걸리면 모터의 동력을 잘라주는 겁니다. 삼 단 가속선, 삼 단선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그 다음에 전원하고 모터선 필요, 필요하고, 이분이 아까 있었던 게 가속선이 있었고요. 전진 후진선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분은 삼 단 가속, 삼 단은 기능은 없었어요. 삼 단 근데 레바를 써서 달면 삼 단을 쓸 수가 있는 거지. 자, 이렇게 돼서 사이즈는 요거고, 요게 조금 더, 어, 단순하긴 단순합니다. 아까 거보다 복잡하진 않아요. 그렇게 해서 요거 사양에 맞게 해서 전압 삼십육에 사십팔, 아, 사십팔, 삼십육, 사십팔에 천오백 와트 정도, 어, 그 다음에 천이백 와트 정도, 어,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천이백 와트 기준으로, 어, 하면 되겠네요. 천이백 와트 기준으로 해서, 어, 쓰면 조금 사십오 에이가 지속전류니까, 어, 얘 집에서는, 어, 천이백 와트 정도로, 어, 매칭 시켜 갖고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두 개가 있으니까, 어, 골라서, 어, 자기가 판단해서, 어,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